아, 이번에는요, 그 오픈 클래스 선수들 리액션 하겠습니다. 어우, 개인 보증으로 빅 라미가 나왔네요. 야, 크긴 크다. 그러니까 요번에 이 선수가 미스터 올림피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딴 때보다 상당히 컨디셔닝을 잘하고 나왔어요. 크기도 크지만.
그러니까 항상 사람들이 그랬잖아요. 빅라미 선수는 사이즈는 최고인데 다이어트가
제가 이 선수 잠깐 들었을 때 이 선수가 그 처음에 뉴욕 프로 1등하고 다른 프로 1등하고 올림피아 뛰었을 때, 뉴욕 프로 뛰었을 때 그때가 그 예전에 올림피아 뛰던 선수 있죠.
아이고.
그 이름이 미국 와서 2주인가 3주 정도 트레이닝 받은 선수 있거든요. 그 선수한테 처음에 트레이닝을 받았었어요.
데니스 뭐.
데니스 제임스.
네.
데니스 제임스한테 받았을 때 몸이 가장 좋았었거든요. 계속 이 몇 년 동안 시합을 뛰면서 몸을 봤을 때. 근데 그 선수한테 받고 나서 컨디셔닝이 엄청 좋아진 것 같아요. 어우, 그 다음에는 필 히스가 나왔네. 야, 그래도 필 히스가 몸매가 좋아. <laughs> 몸이 이뻐요. 쉐입이.
그 필 히스를 보면은 그 동글동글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샨하고 212 뛰는 샨 카나리아하고 몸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동글동글. 아, 그래도 몸을 막 수술하고 막 몸이 안 좋은 상태에서 몸 저 정도 만드는 게 대단하네. 이야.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은 몸은 그 필 히스가 이 복부만 예전처럼 나왔어도 그냥 1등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라미 같은 경우는 이제 강도를 잘 만들어서 1등을 했지만 몸매가 쉐입이 별로 안 이뻐요. 허리가 너무 두꺼워.
야, 몬스터.
예, 몬스터고. 필 히스는 몬스터도 하긴, 그러니까 몬스터도 근육이 크지만 몬스터지만 몸매가 이뻐요.
야, 그리고 덱스터 잭슨, 와, 나이가 50이 넘었는데도 대단하네, 대단해.
덱스터 잭슨은 이제 은퇴.
예, 올해 은퇴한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 진짜 대단하네. 그러니까 덱스터 잭슨이 잠깐 인터뷰한 거 누가 영상 올린 거 봤는데 저랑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즘 젊은 선수들이 너무 빨리 빨리 빨리만 해요.
아,
근데 제 선생님도 똑같은 얘기 하더라고요. 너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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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천천히 가라고.
천천히 가라고. 그리고 이 운동 자체가 빨리빨리가 될 수가 없어. 예. 내추럴이든 케미컬을 <laughs> 사용해든 빨리빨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거를 되게 많이 착각하는 것 같아요. 저도 착각을 했었으니까. 이게 빨리 간다고 그래서 빨리빨리 가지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데 누구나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예. 이제 이승철 선수 나왔네. 나는 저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승철이 같은 선수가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laughs> 그리고 오픈 뛰기가 생각보다 쉽지 않은데,
몸에 무리가 되게 많이 가죠.
몸에 무리가 엄청 많이 가죠. 근데 승철이 같은 경우도 사이즈 면에서는 절대 안 딸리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강도가 조금 더 만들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저 예전에 이승철 선수 리액션 할 때 이승철 선수가 그 다이어트 잘하면 일 낼 것 같다 뭐 이런 얘기 들었잖아요. 근데 다이어트 이번에 엄청 잘하시지 않았어요?
아니, 본인의 그 몸에서 가장 지금 몸을 좋게 만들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계속 승철이를 봤을 때는, 그런데 이제 그 top 10이나 top 5에 들려면, 그러니까 승철이가 몸이 나빠서가 아니고 그 선수라고 경쟁하려면 근육이 한 두 꺼풀은, 스킨이 더 두 꺼풀은 더 벗겨져야 돼요, 지방이요.
다이어트를요?
예, 다이어트 할 때.
그러니까 워낙 괴물들이니까
예, 워낙 괴물들이니까 승철이가 절대 나쁜 게 아닌데 그 선수에게 워낙 좋으니까 그래도 동양 사람이 오픈을 저렇게 뛴다는 건 대단한 거죠.
그 선수들이
저처럼 <laughs> 등 로우 쪽도 많이 붙여야 되고 등이 많이 좀 부족하고.
저도 사람들이 올림피아 뛸 때 아파는 뭐 경쟁할 만하다 그랬었는데 뒤로 돌아서니까 예, 많이.
불리했지.
근데 이 보디빌딩 경기가 다 좋아야 되니까.
다 좋아요.
그리고 심판들이 좋은 거는 안 본다고요.
아니 보니까 감점제던데 이게.
예, 좋은 거는 안 보고 나쁜 것만 골라내서 비교 포즈라는 거잖아요, 또.
장점 맞아요. 그래서 1등 하는 선수가 감점을 덜 받은 선수가 1등 하는.
그렇죠. 예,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약점을 없애는 운동이라고.
예. 그 옛날 그 어른들도 협회에 계셨던 분들이 항상 얘기하는 게 보디빌딩은 장점 운동이 아니래.
약점을 없애는.
약점을 없애는 게 없어야 되는 운동이 보디빌딩이래요. 그러니까 누구나 지금 다 시합을 준비했기 때문에 자기 좋은 거는 다 있어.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상대성 운동이기 때문에 보면은 자기 약점을 보완을 해서 시합을 뛰어야 되는데, 그게 1번 포즈부터 7번 포즈, 기본 포즈에서 8번 뭐 muscular까지 잡으면 <laughs> 그 자기 단점이 나와버리니까 그게 비교가 되잖아요. 지금은 요번에 4등한 선수, 이란 선수가 나왔네.
하디
하디 추판이. 아, 이 선수는 진짜 어떻게 212에서 작년에 바로 나와갖고 3등하고 대단한 것 같아. 근데 내가 지금 얘기하지만 중동 사람들이, 아랍 사람들이 아시아에 속해 있잖아. 이 사람들은 아시아인이 아니야. 그냥 체형 자체나 DNA가 그냥 그 백인이나 흑인하고 똑같은 체형 같아요.
체형 자체가.
DNA도.
근데 하디 추판도 대단한 게 맨날 비자 때문에 늦게 들어오잖아요. 막 끝까지. 근데 그런데도 이렇게 다이어트를 항상 완벽하게 해서 나오니까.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이 선수. 오후. 212 뛸 때도 좋았는데 오픈 뛰니까 꽉 찼네, 꽉 찼어. 212에서도 카말 선수도 있고 다른 중동 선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몸들이 DNA가 너무 좋아요.
외모도
딱 벌써 나오는데 라브라다 아들 나왔네. 응? 이 선수는 넘버가 8번 딱 닮았어.
닮았죠.
눈매랑 이런 데가. 그리고 몸이 라브라다 몸 같지가 않아. 아, 근데 얼굴 진짜 똑같이 생겼네. 응? 아빠랑 똑같이 포즈를 잡어. 포즈를. 라브라다가 진짜 포즈 잘 잡았거든.
야. 근데 이 시합 때 몸 말고 그냥 인스타나 어떤 SNS에 사진 올라온 거면 엄청 좋은데. 야. 근데 저렇게 무대 서면 또 같은 다른 선수들하고 비교했을 때,
선수가 만으로 28.
야, 몸이 포즈 잡을 때 비슷하네.
엠지나.
이 포즈를 잡으니까. 근데 워낙 커져가지고 아버지보다. 그런데 포즈를 잡으면 <laughs> 비슷하네. 승철이 이제 개인 포즈. 그리고 이승철 선수도 올해 1년 내내 다이어트 하는 거 보니까 힘들었을 것 같아 또. <laughs> 그리고 승철이 같은 경우는 힙하고 햄스트링을 많이 보완했네. 많이 보완했어. 하체 쪽은 하체랑 뒤쪽이랑 힙이랑, 어우, 힙이랑 대퇴이두랑 분리도가 좋네. 하체는 많이 만들었네. 아, 작년에 1등한 친구구나. 와, 확실히 몸이 다르네. 어우.
윌리엄 보나, 브랜든 커리.
예, 브랜든 커리. <laughs> 아니, 얼핏 보면 아닌 것 같고, 얼핏 보면 긴 것 같은데, 브랜든 커리 맞네.
브랜든 커리 2등.
와. 아, 이 선수 몸이 작년보다 더 좋아졌네.
필리스도 이겼어요.
그러니까. 아니, 몸이 작년보다 좋아졌어. 이 사람도 나이 많은 것 같다고 되게 젊어 보이게 나오네. 예, 지금 이제, 4명 선수가 이제 비교 포즈하네. 여기서 1, 2, 3, 4등이 나오겠네.
지금 딱 봤을 때 빅 라미가 제일 좋긴 하네. 와. 이 지금 누구야? 피리스는 배가 안 보여 잘 지금.
복근이요?
복근 또 컨트롤이 안 되고. 오, 지금은 등이는 벌써 나와 있지만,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란 선수를 빅 라미 옆에 붙였네. 아, 근데 진짜 몸매는 피리스가 제일 좋은 것 같고, <laughs> 쉐입은.
음.
라미 같은 경우는 일본 포지 잡으면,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야, 내 크기는 엄청나네. 와, 그리고 빅 라미 선수가 사이드가 힙이랑 햄스트링이랑 쿼드랑 그냥 분리도가 장난 아니네. 강도도 그렇고. 뭐야, 무슨 힙이 뭐 저렇게 크냐. <laughs> 대등이야. 야, 엄청 크네, 엄청 커. 지금 빅 라미 선수가 130kg로 나왔네.
네, 뭐 지금 많이 빼서 나왔, 되게 많이 뺀 거래요.
대단하다, 진짜. 작년에 빅 라미 선수가 졌잖아.
졌죠. 계속 졌어요. 계속 졌는데 올해 처음 이긴 거예요.
진짜 크다, 진짜 커.
빅라미가 그렇게 큰데 다이어트가 잘 돼 있으니까 눈이 안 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니, 피르스가 조그마해, 옆에 섰는데. <laughs>
그러니까
근데 지금 강도가 더 좋아, 또, 피르스보다.
빅라미가요?
피르스보다 빅라미가 더 좋아, 강도가. 이게 화면상으로 봤을 때도. 그리고 브랜든 커리 같은 경우는 상체는 좋은데 하체가 되게 언밸런스해. 앞에 섰을 때, 앞으로 섰을 때. 오히려 이란 선수가 더 밸런스는 더 맞거든.
하디요? 하디.
하디 추판이.
음.
근데 하디 추판도 허리가 너무 많이 두꺼워졌네.
아, 4명 하는 선수들 오픈 이제 봤거든요. 확실히 라미가 크기도 원래 큰 선수였지만 이번 시합 보니까 그 1, 2, 3, 4등 하는 선수들 옆에 나란히 섰는데 강도를 확실히 잘, 컨디셔닝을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올림피아 1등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심판들이 다 잘 제대로 준 것 같은데요. 네. 뭐 승철이한테는 뭐 특별히 하고 싶은 게 없고, 아까쯤에도 좀 전에 얘기했지만 이제 크기 이런 거는 어느 정도 됐으니까 강도를 좀 더 만들면 충분히 여기 선수들이랑 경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한국 선수가, 아시아 선수가, 그러니까 중동 선수 빼고 이 오픈을 뛸 수 있는 선수는
나오기 힘들죠.
네, 승철이 빼고는 나오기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physique, 그 다음에 classic physique, 212, 오픈 이렇게 리액션 해드렸습니다. 근데 저도 올림피아를 한번 뛰어봤고, 그리고 아놀드 클래식도 3번을 뛰어봤지만, 한국 선수들이 이번에 좀 많이 출전했잖아요. 그러니까 올림피아에 출전한 거 선수 대단하신 것 같고, 이제 대단한 뭐 1등, 2등한 선수하고 비교하는 것보다 거기에 출전한 것만 해도 엄청난 거니까 너무 아, 몸이 왜 저래 이런 거보다 좀 격려해 주시고, 그러니까 조금의 실수라도 있고 몸이 좀 안 좋아도 좀 많이 칭찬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막 지금 이런 거 보니까 아, 시합을 뛰고 싶은데, 누구나 이 보디빌딩 하는 사람들은 이런 올림피아나 아놀드 클래식에 대한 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 보시는 분이 아, 왜 지금 몸이 왜 저래 이런 거 말고 이 시합 나간 것 자체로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요.
진짜.
그래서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리액션 마치겠습니다.
네.
Who's gonna stand up and give us the truth? Who's gonna make it better for me and you? Guess it's gonna have to be us. Who's it gonna be? Who's it gonna be? Who's it gonna be? Who's it gonna be? Ooh. Guess it's gonna have to be us. Who's it gonna be?